오늘 박근혜대통령 오이사 조치 발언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박근혜 대통령이 오이사 조치에 대해 언급했습니다. 오늘 오전 통일준비 이 차 회의에서 박 대통령은 지금 핫 이슈인 오이사 문제 등도 남북한 당국이 만나 책임있는 자세로 진정성 있는 대화를 나눠 풀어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 오이사 조치 해제 가능성에 대한 첫 번째 언급으로 부족하나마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진전된 발언으로 평가합니다. 남북관계가 온탕과 냉탕을 오가는 사이 국민들은 모처럼 조성된 남북대화 국면이 깨질까 노심초사입니다. 이번 박 대통령의 발언이 그저 하나마나한 공허한 메아리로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. 남북 고위급 대화 테이블을 위한 구체적 실행 계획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. 이상입니다.